화성시의회가 경기도의회에서 발의된 군공항 이전 지원 조례안을 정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사실상 수원 군공항을 화성의 화옹지구로 이전시키기 위한 정치적 노림수로 보고 있는데요. 해당 조례는 경기도의회에서 상정되지 못했습니다. 화성시의회는 조례안 폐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상생과 협치 외면하는 경기도 군공항 이전 지원 조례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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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하라!
화성시의회 수원군공항 화성시 이전 반대 특별위원회가 15일 규탄 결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수원시를 지역구로 둔 경기도의회 문병근 의원이 발의한 경기도 군공항 이전 지원 조례안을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해당 조례안은 국방부 소관의 군공항 이전 절차를 경기도 차원에서 직접 지원, 개입하려는 구조로 짜여 있다는 분석입니다.
수원 군공항 화성시 이전 반대 특별위원회는 사실상 중단된 수원
이 조례안의 문제는 예비 이전 후보지였던 화옹지구를 사실상 이전 부지로 확정 유도하려는 정치적 시도라는 점입니다.
지난 2017년 국방부가 수원 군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로 화성의 화옹지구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후 화성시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혀 사실상 사업이 중단된 상황. 그런데 조례를 통해 경기도의회가 개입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치적 개입이 초래되어 지방자치단체의 자율성과 의사결정권을 침해하는 등 결국 경기도의 공익성 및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것이 자명하다.
논란의 중심에 선 조례안은 사안의 민감함을 방증하듯 경기도의회 상임위원회에 상정되지 않았습니다. 오는 6월에 다시 한번 심의가 예정돼 있지만 통과가 쉽지 않을 거란 관측입니다.
이것을 조례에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는 게 과연 가능할지, 더군다나 이것은 국가 사무입니다. 그다음에 지자체 사무고요. 그런데 광역에서 지자체 간의 갈등이 있어서 진행되지 못한 사항들을 조례를 통해서 이걸 돌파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는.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던 수원 군공항 이전 문제가 경기도의회에서 조례안이 발의되면서 다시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